예, 안녕하세요. 에스카입니다. 지난번에 드래펄트 고스트 다이브 영상 올렸는데요. 이번에는 용충 영상 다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옛날에 용충 영상 올린 게 있는데 그때랑 템트리가 살짝 바뀌기도 했고, 그 상대변은 그 여기 드펄이 고다 드펄이거든요. 이거랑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 한번 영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조합이 똑같네요. 백성모카, 두투. 원딜은 여기 나인텔, 여긴 뮤. 아무튼 영상으로 고다드펄의 그 고점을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고다랑 그 용춤 <clears throat> 용춤 언제 가냐 하면 상대방의 확정 CC가 좀 적거나 그 암살자가 많으면 또 용춤을 갑니다. 일단 고다는 물리면 죽는데 이제 용춤은 물려도 살 수 있거든요. 역관광하기도 쉽고. 그 블랙킹 보통 가두는 거 가죠. 검은 눈빛. 근데 용춤은 가둬도 계속 발동됩니다. 그래서 위험한 거는 두투는 요즘 회전불이 안 가고 딴 거 가니까 백손모카 정도. 백손모카가 쉴드 두르는 게 있는데 거기에도 CC기가 있죠. 아무튼 CC기도 적고 상대방 암살자도 있고 해서 이번 판은 용춤을 갔습니다. 결과로 한번 보시죠. 항상 말하지만 웬만하면 중앙 가주시면 되고요. 혈파 키고 빠르게 돌아주고, 위를 갈지 아래 갈지는 그냥 호응이 좀 더 잘 될 것 같은 라인이나 그런 그냥 눈치껏 경험껏 가주시면 돼요. 위에 갔는데 딱히 호응 없어서 그냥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이고요.
딱히 어려운 게 없죠? 그냥 돌아주시면 됩니다. 돌기 전에 그냥 패시브 게이지를 꽉 채울수록 살상력이 올라간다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 어시 얻으면 쿨 타임이 반으로 줄어들고 킬 얻으면 초기화가 됩니다. 내 말했죠? 안 끊기고 돌 수 있다고? 이번 판은 조금 초반에 실망했던 게 아무도 가운데 안 왔죠? 뒤늦게 왔고 우리 팀이 자리 잡았으면 무조건 1초에서 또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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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데 항상 8분 싸움은 좀 신경 써주세요, 라이너분들. 좀 안 오면 좀 솔직히 기운 빠집니다. 이렇게 뒤로 위급하면 뒤로 그냥 용춤 쓰시면 되고요. 그 밑에서 안 온 게 좀 실망이 큰데 이거 1차 밀어봤자 아무 이득 없거든요. 이런 큰 싸움이 훨씬 중요하다는 걸 좀 알아야 돼요. 돌다가 이렇게 CC 맞으면 끊기니까 상대방 스킬 항상 확인하시고 도시면 되고요. 딱히 CC 없죠 이제? 밀치기밖에. 이렇게 갇혀도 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킬초하고 계속 써주는 게 용춤이고요. 솔직히 1초 스킬 쓰시는 뭐 개닌 이런 거 하다 보면은 익숙하죠. 어려운 게 하나도 없죠. 돌기만 하면 돼요. 그냥. 그냥 도는 것보단 최대한 상대방 스킬 중요한 게 뭐가 빠졌냐 확인하고, 이렇게 암살자 상대로 특히 용춤이 좋습니다. 리피아 상대로도 좋고.
고다도 고다만의 매력이 있지만 용춤도 용춤만의 매력이 있다 라고 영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밀고 이득 받는데 이렇게 안 빼고 싸우는 거는 좋지 않은 행동입니다. 개 던졌죠? 좀 이겨주니까 던지는 건데 이게 솔랭인데 뭐 응수해야죠. 이렇게 고다한테 킬 주는 순간 이득 본 거 다 날린 겁니다. 두 명이 여기서 안 뺐기 때문에 결국 킬 다 들어가고 경험치 똑같아졌죠. 포유나는 이기고 있을 때가 제일, 이기고 있을 때 더 조심해야 돼요. 자기가 죽으면 그냥 상대한테 경험치 헌납 비벼지는 겁니다. 팀 다 썰려 나갔는데 용춤의 위력을 한번 보세요. 제 드펄 아니었으면 게임 뒤집어졌죠. 이렇게 필충 CC기가 없을수록 용춤이 훨씬 좋습니다. 고다보다. 신규 아이템 충전참도 용춤 쓰면 진짜 빨리 차거든요. 이동 플러스 공격 둘 다 인식돼가지고 드펄이 제일 많이 충전참 발동할 수 있어요. 용춤 드펄이. 이미 걷잡을 수 없이 레벨이 높아져서 가둬도 역관광 당하는 모습이죠.
이게 용춤 드펄의 매력인데 어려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해보시면 가면 금방 잡히거든요. 상대 조합 보고 아 이거 개빡센데 싶으면 고다 가면 되고 별거 없네 싶으면 그냥 용춤 가면 끝입니다. 드펄이 그래서 지금 SSS tier라고 제가 계속 말하는 거고. 얘 개 던졌죠? 두투. 아까부터 던지기만 하네. 난전 속에 강한 용춤 끝났습니다. 그리고 또 용춤 영상이 또 하나 있는데 이번 판도 용춤 갔어요. 위협적인 CC기인 거북왕 정도? 루카리오 본러시. 에피는 딱히? 논타겟이고 맞추기 힘들죠. 이 정도밖에. 그리고 상대방 리피아 암살자 있고 딱 용춤 가기 좋은 판이거든요. 상대방 선수죠. S2_Haruta. 그 랭승률 랭 거의 만판 돼가는데 70% 가까이 되고요. 선수랑 듀오인분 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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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듀오. 조합만 보면 여기가 훨씬 안정적인 조합이죠. 여기 단점은 버스트가 좀 느린 거? 그거 말고는 더 단단한 조합이고, 저희는 단단한 건 덜하지만 딜은 확실한 조합. Poking 똑같고 암살자 똑같고 얘 원딜이고 여기는 밸런스 차이 정도밖에 없습니다. 한번 선수 상대로도 통화나 한번 보시죠. 이렇게 상대가 잘하는 스피드형일 때에 버스트 다이브 가면 진짜 그냥 한타 시작할 때마다 죽을 수가 있습니다. 용춤은 이게 특성상 암살자로 노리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암살자가 보통 CC기가 적은 경우가 많은데 용춤은 진짜 이리저리 움직이고 초기화하면 또 움직이니까 딜도 세면서 이게 노리기가 빡세죠.
역시 선수답게 저는 깜짝 놀랐는데 튀어나와서 먹고 가더라고요. 예상 못한 결과였는데 아무튼 이만큼 상대는 잘하는 상대인데도 용춤이 통하냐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랭 승률 70%가 진짜 잘하는 사람들만 다인퀘스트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쉬운 게 아니에요, 절대. 여기 킬 했으니까 초기화했고 이게 충정참 때문에 한방딜 또 세죠? 계속해서 돌고 있을 거예요, 충정참. 오다였으면 바로 뒤졌을 텐데 용춤이라 가능했던 그런 겁니다. 오늘 초반에 카정당하고 말린 것 치고는 상당히 복구를 뛰어넘어서 더 앞서고 있죠. 용춤이 11렙부터 흡혈이 세져가지고 11렙 찍는 게 중요합니다. 팁 드리자면. 그냥 한 대 맞았는데 딸피 됐죠. 흡혈의 몸은 상당히 약하다. 이건 좀 무리했습니다. 보면 상대도 상당히 못하는 애들이 아닌데 조합상 드펄을 용춤 드펄을 막기가 힘들어요. 확정식 시기가 적기 때문에 이 반응 속도만으로 논타겟으로 용춤 끊기가 힘들거든요. 조합을 잘못 짠 그 대가입니다. 아무리 잘해도. 우리 뮤도 상당히 잘하는 편이고 제가 봤을 때. 제가 말했지만 너프돼도 뮤는 여전히 좋습니다. 홀라비만 너프된 거지 나머지는 여전히 강하거든요. 9렙부터 완전히 시작이죠. DPS가 상당히 달라집니다. 우리 마스카다는 고열만 빨았는데 <clears throat> 우리 탱커가 딱 같이 들어가 주니까 좋더라고요. 자, 11렙 됐고요. 이 도는 걸 끊을 수 없는, 끊기 힘든 조합일수록 이기기가 힘들어요, 용춤한테. 그럼 거북왕 궁 정도랑 CC기만 조심하면 되죠. 여기 뒤로 빠지면서 써도 마무리되고 또 돌고 또 돌면 되죠. 1초 됐으니까. 여기서 리피아 궁 타겟팅이라도 피해지죠. 고다였으면 타겟팅 맞고 그냥 연약한 드펄은 바로 리스폰 됐습니다. 이게 거북왕 입장에서 난감하죠. 끊기 힘들고 평타도 아프고 힐도 아프고. 이건 제가 좀 무리했습니다. 내려올 거 생각을 못했는데 점프대 없었으면 <laughs> 한 바퀴 돌고 나올 수 있었는데 점프대 때문에 끊겼네요. 항상 이길 때 조심하자 생각하시면 돼요. 스카나 영상도 올려야 되는데 좀 멋들어지게 찍히면 마스카나도 한번 올리겠습니다. 해피 케어 좋았네요. 13렙 드펄은 막기 힘듭니다.
근데 제가 그렇다고 고다드펄을 좀 낮게 평가하는 건 아니고 조합에 따라서 서로 점이 다릅니다. 안전하게 서서 그냥 평타 딜링 할 수 있으면 고다가 훨씬 좋죠. 역시 그냥 드펄은 스치면 죽네요. 역시 뮤도 좋습니다. 뮤로 14렙 찍기 쉽지 않거든요. 지금 딜러 3명 저희 다 14렙이죠. 이렇게 유리할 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레쿠자 치는 척 하면서 상대방 다급하게 들어오게, 상대방 다급하게 만들어주면 돼요, 계속. 그러다 좀 이렇게 다급해지면 좀 완벽 그 조합에 딱 들어올 수 없거든요. 다급할수록 안정감 있게 못 들어오거든요. 다 따로 놀고 있죠. 상대방 스킬 피하는 방법은 제가 지난번 올린 그 드펄 공략이 있습니다. 용춤 타이밍 맞춰서 끊으면 상대방 스킬도 피할 수 있거든요. 아, 계속 칩니다. 레쿠자 치는 척 해주시고 또 다시 또 치는 척 해주시고 상대방 그냥 백도 갈 생각 못하고 계속 들어와야 되죠. 계속 그냥 각계 격파 당하는 거예요. 이제 치다가 멈추고 치다가 멈추고 이렇게 상대방 말라 죽이는 방법입니다. 말려 죽이는 방법.
다 죽여서 칠러 했는데 딱 항복했네요. 아무튼 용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뭐 상세한 스킬 뭐 디테일 같은 거는 예전 영상에 올렸으니까 좀 더 용춤에 대해 알고 싶으신 분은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예전 영상 봐주시면 되고요. 난 드펄은 용춤이든 고다든 지금 평타 원딜 중에선 제일 좋으니까 랭게임 점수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연습하셔서 잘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